시간이 되었으므로 2022년도 7월 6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 하루도 무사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혹시 우리가 어제 지은 죄를 회개하지 않고 잠들어 지금 깨어났다면 어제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한 마음으로 이 시간 예배 올릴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아니라 마귀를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늘 말씀 안에서 바로 설 수 있도록 하시고 넘어지고 쓰러졌을 때에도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일어서는 우리 귀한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윤석열 대통령이 우상을 숭배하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위정자들과 각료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두렵게 생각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로 바뀔 수 있도록 주의 은총을 내려주시고 또한 이 땅에는 많은 지식인들과 그리고 어른들이 신앙의 모본이 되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을 바르게 감당할 때에 정의가 강물처럼 흐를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에게 건강한 세포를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 안에서 독수리 날갯짓을 할 수 있도록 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1장 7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1장 7절에서 13절 말씀, 구약성경 656쪽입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너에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너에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너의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13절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아멘. 오늘 말씀 본문 역대하 1장 7절부터 13절 말고 열왕기상 3장 4절과 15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말씀드린 것처럼 열왕기상 3장 말씀과 비교하면서 우리가 제가 봉독하진 않았지만요, 읽을 때 조금 더 이해가 정확하게 이해도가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두 말씀 모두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요. 몇 가지 미세하게 다른 내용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본문 역대하 1장 7절에서 13절 말씀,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것이 지혜와 지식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열왕기상 3장에는 이 지식이라는 말 대신 총명한 마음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식이란 단어가 없고 총명한 마음이라는 두 개의 어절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는 지식보다는 총명한 마음이라는 말이 더 가슴에 와닿습니다. 그 이유는 솔로몬이 보여주었던 모습들이 지식보다는 지혜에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솔로몬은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았고 많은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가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한 가지인데 오늘은 그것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를 우리가 정확히 알면 역시 우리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복을 받을 수 있을 것임에 귀가 솔깃해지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어떤 경위로 지혜와 총명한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었고, 우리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그 명확한 말씀하시는 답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솔로몬은 지혜와 총명한 마음만을 받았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부차적인 복도 허락하셨는데요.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보니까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와 재물과 영광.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열왕기상 3장 말씀을 보면 하나 더 찾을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이 복들이 한꺼번에, 한 번에 다 날아가 버릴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시는 대목이 있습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네가 만일 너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너의 날을 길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복을 많이 받아도 여러분 하나님이 치시면 소용없는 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파트가 몇 채이고 뭐 주식이 얼마큼 있고 얼마큼을 보유하고 있고 뭐 권력이 하늘을 찌를 듯하고 뭐 지식이 굉장히 많아도 하나님이 치시면 어떻습니까? 그것은 먼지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매불망, 자랑하고 그 아끼던 것들이 죽음 앞에서는 어떻습니까? 모두 다 헛되고 헛되도다. 다 헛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린 그것을 직접 체험하지 못했죠, 아직은. 하지만 간접적으로 많이 보았지 않습니까? 물론 성도의 불행 중에는 욥이 겪었던 불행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것을 존재론적인 불행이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존재론적인 불행. 그러니까 인간이 가진 연약한 삶에서 불가피하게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고통, 그런 절망, 그런 불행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 연약한 존재가 우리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것이 존재론적인 그 불행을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1999년 6월로 기억합니다. 경기도 그 화성의 씨랜드 화재 사고 아시죠? 그 청소년 수련원에서 불이 난 것입니다. 이 화재로 인하여서 유치원생 19명과 또 인솔하였던 교사 4명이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때 6살 된 아들의 그 사망 소식을 듣고 한 어머니가 실신하였는데, 그녀는 필드하키 국가 대표 선수이자 88 올림픽과 아시안게임 메달리스트였습니다. 그녀는 대한민국 조국을 무척 자랑스럽게 생각했지만 진상규명을 하지 않고 책임 회피와 사건을 은폐하고 축소하려고만 하는 그런 대한민국 정부에 크게 질려서 실망하여서 메달과 훈장을 국가에 반납하고 어떻습니까? 그해 11월에 뉴질랜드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녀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의지하였던 것들의 실상을 보니까 그 어떤 기대도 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런 사고는 존재론적으로 이렇게 한계의 상황을 갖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지 않습니까? 예상하지 못한 죽음. 여러분, 그렇죠? 암은 어떤 면에서 좋아요. 어떤 면에서 오해하지 마시고 준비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남길 수 있으니까요. 유지를. 그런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있는데 그런 죽음 말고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죽음 있지 않습니까? 예상하지 못한 죽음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당혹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 실망스러운 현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상은 높은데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고통과 신음으로 막 범벅이 된 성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또 이해할 수 없는 장애가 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또 그 장애로 인해서 겪게 되는 경제적인 어려움, 사회적인 어떤 인식의 홀대, 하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성도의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받아들이기 힘든 어린아이와 신생아의 죽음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참을 수 없는 그 존재의 가벼움으로 잃어버린 어떤 그런 성도의 정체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쉽게 단정할 수 없는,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었지만 쉽게 단정할 수 없는 사건들이 우리 주변에 지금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죠? 우리말에 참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참척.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식이 부모보다 먼저 죽는 것. 그때 그로 인해서 오는 어떤 그런 슬픔이 있죠. 그걸 참척의 슬픔이라고 하는데 우린 종종 이 또한 목격하는 것입니다. 4년 전으로 기억하는데요. 관광버스 화재 사고로 인하여서 10명의 아까운 생명이 죽었을 때 그때도 이 참척의 슬픔이 있었습니다. 비상용 망치를 빨리 꺼내가지고 빨리 찾아가지고 유리창을 부쉈다면 대형 참사를 막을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관광버스 안에 그 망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루아침에 비명횡사하였고 상당수의 죽음이, 그 슬픔이 참척의 죽음, 참척의 슬픔이었습니다. 우린 이 현실을 말씀 안에서 여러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신명기 30장 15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네가 복을 받을 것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고통에는 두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받게 되는 그런 고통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인간이 존재론적으로 겪게 되는, 위에서 말씀드린 존재론적으로 겪게 되는 어떤 고통, 슬픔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고난을 생각할 때 우리는 다음의 것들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고난과 고통에 처했을 때 나는 지금 어떤 유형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일까?
이걸 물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받는 이 고통일까? 고난일까? 아니면 내가 인간이기에 받는 어떤 존재론적인 한계로서의 고통일까? 고난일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유형의 고통을 사실은 받는 것이든 간에 하나님을 의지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어떻습니까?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는 천국에 갈 수 없으므로 기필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제가 생의 끝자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옵소서. 그 어떤 시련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는 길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나의 마지막 호흡이 있을 때 그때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나의 마지막 호흡이 있을 때 주께서 나의 영혼을 맡으시고 나를 천국으로 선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저는 기도합니다. 우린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그것을 표현하지 않아서 하나님을 멀리 둡니다. 그러다가 고난이 닥치면, 고통이 찾아오면, 슬픔이 임하면 그때서야 하나님 손 어디 있습니까? 하면서 하나님의 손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잡기 위해서 부랴부랴 중보 기도를 부탁합니다. 목사님, 하나님의 손을 잡기 위해서 낮은 자세에서 자신의 교만을 돌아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워지려면 고난이 불가피하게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럭저럭 살 것 같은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힘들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아프고 배고프고 앞이 캄캄했던 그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 우리가 간구할 것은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영혼이 잘 되어야 범사가 잘 될 수 있는 것이지, 영혼이 마귀의 손에 잡혀 있는데 돈을 벌면 못하고 건강하면 못하고 명예를 얻으면 못하고 권력을 얻으면 못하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경천노회 목사님들, 솔로몬이 복을 받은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태평성대일 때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건곤일척일 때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와 총명한 마음을 구했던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솔로몬의 마음이 너무나 기특해서 복에 복을 더하신 것입니다. 그럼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스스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아닌지를 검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시죠? 첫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합니다. 겸손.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여서 그는 마음이 부유한 자처럼 시건방을 떨지 않습니다. 둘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노래를 좀 못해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게 부담되는 사람이 있겠고, 다른 방식으로 어쨌든 간에 여러 다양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셋째, 자신이 받은 것을 감사히 여길 줄 압니다. 정말로 내가 가진 것을 감사히 여길 줄 압니다. 근데 솔로몬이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처한 현실을 냉철하게 보면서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을 보인 것입니다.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 애를 쓰면서 지혜롭고 따뜻한 왕이 되기 위해 노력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지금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1000번째의 헌금을 요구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제 우리는 잘 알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이냐? 그것은 솔로몬이 어떻게 복을 받았는지 그것에 주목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마음을 보았다는 거예요. 마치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을 때 그때 아벨의 마음을 보신 것과 맥락이 같습니다. 아벨은 죽었으나 아벨의 마음은 하나님께 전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가인은 살았으나 가인의 마음은 하나님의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복은 그가 받은 부귀 영화가 아니었습니다. 솔로몬의 복은 그가 품은 마음에 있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그 마음이 솔로몬이 받은 최상의 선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정말로 당신을 사랑하고 정말로 당신을 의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셨고, 그래서 솔로몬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솔로몬은 왕이 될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었습니다. 그죠? 그는 장남도 아니었어요. 그의 가족사는 꼴대로 꼬였어요. 너무나 복잡했어요. 솔로몬은 이런 자신의 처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자신의 수준을 또 처지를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그래서 왕이 된 이후에도 복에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 복을 받고 싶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돌아보시라. 나는 하나님을 얼마큼 지금 의지하고 있고 내가 받은 은혜를 나는 얼마나 감사히 여기고 있으며 내가 정말로 영혼의 무릎을 꿇어서 정말로 겸손히 주를 섬기고 있는지 내 마음을 돌아보시라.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이 교회 공동체 위에 끝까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살펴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사 우리를 끝까지 천국으로 선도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의 주권을 받들며 나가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 그들의 가정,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7시 반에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대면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는 분은 비대면으로라도 참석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부담 갖지 말고 언제든지 중보기도도 말씀해 주십시오. 샬롬.